후쿠시마 수산물
네.
수입할 겁니까?
후쿠시마 수산물에 대해서는 수입 금지로 계속
과학적으로 안전한데요?
그 부분은 오염수 방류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고 나면 결국에는 안전할 거 아닙니까? 안전한 물이 방류됐는데 후쿠시마 오염수 수산물 그래서 수입할 거냐고요?
수입 금지는 계속해서 계속 국민이 안심할 때까지 계속 수입 금지를 유지하겠다.
EU는 어저께 철폐했답니다. 아니 국민이 안심할 때까지 그럼 후쿠시마 오염수도 방류 반대해야죠. 제가 제일 깝깝합니다 지금.
그 부분은 수입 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할 것이라고 정부에서도 발표를 했고요.
아니 과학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후쿠시마산 수산물이 과학적으로 안전하대요. 그래서 EU가 수산물 수입을 하겠답니다. 그럼 우리나라 할 거냐고요.
우리나라는 또 우리나라의 입장이 있는 거고요. 우리는 수입 금지를 계속해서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한 것은 과학적으로 괜찮다 그러고 후쿠시마산 수산물은 국민이 우려가 불식될 때까지 수입 안 하겠다 그러고 어디가 맞습니까? 어디가 뭐 선택적 과학이에요?
미디어오늘.
네, 환경부 장관님 질의드리겠습니다. 그 전 정부 보도자료 김영진 의원님께서 보여주셨는데
네.
앞뒤가 바뀌었어요.
같은 입장이라고요? 전 정부 반대했는데 반대하십니까 그럼?
네, 같은 입장. 반대, 그렇죠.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찬성한 적은 없습니다.
반대하십니까? 그럼 반대하십니까?
그렇지만
정확하게 지금 방송 나가고 있으니까요. 반대한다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찬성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처리수 방류하니까 괜찮습니까?
처리수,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안전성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아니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방류하겠다 하는 거 찬성하냐고요? 반대하냐고요?
그건 오염수를 방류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오염수를 처리해서 방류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찬성합니까?
국제적인 안전 기준에 맞춰서 방류를 하는 거니까 그건 저희가 찬성한다가 아니라 그건 일본의 주권이기 때문에 일본의 결정입니다.
그래서 찬성합니까? 아니 환경부 장관이 찬성하시냐고요? 전 정부 입장이랑 같잖아요. 전 정부도 반대 입장을 명확히 표명하겠다라고 했는데 같이 결을 같이 한다고 똑같은 입장이라 하죠.
우리가 찬성이냐 아니냐를 얘기할 것이 아니라
아까 거기는 반대 정확하게 제가 봤는데요. 반대 있었잖아요.
오염수를 반대하는 거죠. 방류를.
그럼 이건 오염수가 아니라고 보시는 거죠?
지금 정부도
일본의 해양 방류 계획을 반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전용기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일본의 해양 오염수를 방류하는 것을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전 정부 입장은 반대라고 돼 있었잖아요.
오염수를 방류하는 것은 반대하죠. 왜 그러냐, 오염수를 찬성하지는 않죠.
지금 오염수 처리해가지고 알프스 돌려갖고 내보내는 건 찬성합니까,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 그 국제적인 그런 안전 기준에 부합하기 때문에 이건 찬성이냐 반대냐의 그런 차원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 입장이 뭡니까?
그러니까 찬성이라 오염수 방류 자체에 대해서 찬성은 동의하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환경부 장관이 오염수랑 처리수 결국에는 핵을 식히기 위해서 썼던 그 물을 방류하는 것을 찬성하지도 반대하지도 못하면은 그 왜 거기 왜 앉아 있습니까 도대체? 환경부 장관이? 환경유해인자가 뭔지 아시죠? 환경유해인자, 환경보건법 제1조에 나와 있습니다. 환경유해인자란 수질, 토양, 해양, 방사능 오염 등 국민 건강이나 환경 피해를 주는 상태 모두를 뜻하는 것. 맞습니까?
네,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말씀.
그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해양 방사능 오염시키는 환경유해인자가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말씀하세요.
네, 지금 이 오염수 관련해서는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전 잘 모르죠. 그 과학자시라면서요.
그 부분은 과학적인 영역이 아니라 정부 조직법에 따라서 지금 정부의 부처의 기능이
그러니까요. 장관님, 환경 유해인자가 뭔지도 다 아시고 그 적법한지 더 잘 아실 거라고 보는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지금 일본이 방류하겠다라고 하는 그 오염수, 그 처리수, 뭐 말은 상관없습니다.
네.
그 물이 우리 국민과 동식물에 무해하다고 명확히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는 그 무의미하다, 그런 결과가 영향을 거의 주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과학자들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장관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저도
아니, 장관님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무해하다.
무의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에 무의미하다.
과학자로서 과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니, 환경부 장관한테 여쭙는 거예요. 그러면 환경부 장관 하지 마시고 과학자 하시던가요.
지금 해양 환경을 관할하는 것은 해양수산부입니다. 그리고 원자력의
그러니까요. 국민의 동식물에 무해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본에서 방류하려고 하는 그 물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무해한지 아닌지 이런 걸 계속해서 과학자들이 모니터링하고 그걸 가지고 영향을 분석하고 합니다.
장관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사실 예 아니요를 정확하게 묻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유해한지 안 한지 그것을 장관께서 말 못하시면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환경보건법 기본 이념 가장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지금 유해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과학적 상관성이 명확하게 증명되지 아니하는 경우에 그 환경 유해인자의 무해성이 최종적으로 증명될 때까지 경제적 기술적으로 가능한 범위에서 수용체에 미칠 영향 예방을 위한 적절한 조치와 시책을 마련해야 된다.
안전하다고는
그러니까 이 일본에서 방류하려고 하는 그 물이 정확하게 증명될 때까지 환경부 장관은 보류 입장이나 유보 입장을 대통령실에 전달했었어야 됐는데 대통령실 의견 전달도 안 하셨어요. 그리고 대통령은 IAEA 결과물을 존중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찬성하는 거죠. 어떻게 전 정부 입장이랑 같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게 그렇다고 해서 찬성하는 건 아니죠.
그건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일본의 그런 해양 방류의 계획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아니 그러니까 일본 입장을 우리가 왜 이해하냐고요. 우리 입장에서 반대하냐 마냐 그거 물어보는데
해양 방류에 대한
다 반대하잖아요.
부분은
태평양 도서국 다 반대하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만 찬성하고 있냐고요. 그러니까 국제사회에 우리나라만 있는 거 아닌데
태평양 도서국이 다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찬성하는 데 어디 있습니까?
지금 뉴질랜드에서도 어제 찬성 반대의 그 부분이 아닙니다.
예. 그럼 우리나라는 찬성합니까? 뭐예요 그럼 우리나라 입장은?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네. 자, 그러면 다른 질문 하나 드릴게요. 후쿠시마 수산물
네.
수입할 겁니까?
후쿠시마 수산물에 대해서는 수입 금지로 계속 정부
과학적으로 안전한데요?
그 부분은 오염수 방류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고 나면 결국에는 안전할 거 아닙니까? 안전한 물이 방류됐는데 후쿠시마 오염수 수산물 그래서 수입할 거냐고요.
수입 금지는 계속해서 계속 국민이 안심할 때까지 계속 수입 금지를 유지하게 됩니다.
EU는 어저께 철폐했답니다. 아니 국민이 안심할 때까지 그럼 후쿠시마 오염수도 방류 반대해야죠.
제가 제일 깝깝합니다, 지금.
그 부분은 수입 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할 것이라고 정부에서도 발표를 했고요.
아니, 과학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후쿠시마산 수산물이 과학적으로 안전하대요. 그래서 EU가 수산물 수입을 하겠답니다. 그럼 우리나라 할 거냐고요.
우리나라는 또 우리나라의 입장이 있는 거고요. 우리는 수입 금지를 계속해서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한 것은 과학적으로 괜찮다 그러고 후쿠시마산 수산물은 국민이 우려가 불식될 때까지 수입 안 하겠다 그러고 어디가 맞습니까? 어디가 뭐 선택적 과학이에요?
오염수 방류하고 수산물 금지하고의 그 부분은 별개라고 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장관님, 자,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다 하니까 할 말이 없네요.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오염수를 처리해서 국제 안전 기준에 부합할 경우에는 안전 기준에 부합하다고 하면 그 해양 기준에 의해서 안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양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
적죠. 예, 적죠.
예, 무시할 수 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는 미래에는 후쿠시마 수산물도 수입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수입 금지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지금 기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죠? 왜요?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면서요.
수입 금지하고 오염수 방류의 부분은 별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된 이후에 후쿠시마 수산물도 일본에서 사라고 할 거 아닙니까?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근데 그거는 왜 안 된다는 겁니까?
그 부분은 계속해서 지금 해양 환경을 우리가 이 방류 계획에 따라서 제대로 방류하는지 모니터링 그걸 실시간으로 받고 또 해양 환경에 미치는 영향 이러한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수입 금지라고 하는 이 부분하고 오염수 방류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은 별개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금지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은 지금 별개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수입 금지 부분은 지금 정부에서 계속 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아니요, 그럼 다른 얘기입니다. 이건.
보충 질의 있습니다. 보충 질의. 네.